대음순의 피부도 간지러워서 거기도 바짝바짝 마른다고 얘기를 하시기는 해요.
네. 건조해서 관계하고 아프다라고 느낌이 한 번이라도 있었다.
<clears throat>
그러면
안녕하세요. 산부인과 전문의 유지연.
신나리입니다.
오늘은 질건조증이 있을 때 집에서 할 수 있는 셀프 치료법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외음부 따가움, 그리고 뭔가 화끈거리는 느낌, 그리고 뭐 성관계 시에 뭔가 찢어질 듯한 느낌, 그리고 피부가 건조한 것처럼 완전 갈라지는 메마른 느낌, 그리고 가려움증, 이런 것들이 질건조가 있을 때 가장 흔히 호소하는 증상입니다.
많이 얘기하시는 게 질 안쪽의 점막도 간지러운데 대음순의 피부도 간지러워서 거기도 바짝바짝 마른다고 얘기를 하시기는 해요.
네.
병원을 안 가고 할 수 있는 방법에는 우선은 겉에가 만약에 건조하다.
네. 네.
그러면은 뭘 해볼 만할까요?
전용 크림이 있어요.
맞아요. Y존 크림이 있어요.
그래서 Y존 크림을 좀 보습을 위해서 우리 얼굴에 세수하고 바르듯이 좀 발라주시면 좋을 것 같기는 해요.
네.
그러면 좀 되게 너무 번쩍 마르고 가렵고 따가운 증상을 어느 정도 해소할 수 있는데 그게 근본적인 치료는 아니에요.
네.
증상을 많이 완화시키긴 해요.
네. 왜냐면 막 건조하다 못해 따갑다고 얘기하시니까 그거는 좀 많이 완화되고, 관계 후에 막 따갑고 피가 나고 아파요 이제 그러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런 분들이 병원에 안 오고 할 수 있는 방법은 뭐가 있을까요?
네. 윤활겔을 사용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네.
그럴 때는 건조해서 관계하고 아프다라고 느낌이 한 번이라도 있었다.
<clears throat>
그러면 겔을 좀 써주시는 게 좋아요.
네.
근데 간혹은 이제 배우자분이나 남편이나 남자친구분이 싫다 하시는 분들이 계시대요. 근데 그러시면 안 될 것 같고 조금은 사용해 주셔야 여성분들이 덜 힘들게 관계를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이제 그게 그래서 하도 막 이제 좀 이제 싫어하시는 그런 게 있다 보니까 요새는 이렇게 안에 넣으면 그 세정 효과 보이는 그런 거 말고 겔 중에 안에 넣으면 조금 안에 이렇게 좀 머물러 있는 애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화장실에서 좀 미리 넣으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네.
그러면 한 20, 30분 정도는 흘러내리지 않으니까 관계할 때 조금 덜 불편하시니 윤활 이런 겔들을 사용하시면 조금 나아지시는 것 같기는 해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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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겔 중에 이제 세포 재생에 좀 도움이 되는 겔도 있어요.
맞아, 맞아, 맞아. 병원 가야 되잖아요.
그러면 근데 병원도 좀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laughs>
<laughs> 나는 시술도 싫고 병원에 가서 좀 이렇게 좀 간단하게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요? 하면.
병원에 가서 뭔가 시술을 받기는 두렵고, 근데 그래도 나는 힘들고 했을 때는 병원에 오시면 병원에서 판매하는 또 겔들이 있어요. 그러면 겉에도 좀 재생이 되고 안에도 넣을 수 있는 그런 겔들이 있어요. 그런 거를 조금 도포해 주시면, 매일매일 도포하시는 거기는 하거든요.
네.
해주시면 훨씬 좀 부드럽고, 그러면서 성관계 전에는 넣는 겔도 같이 쓰시는 거죠. 그렇게 하면 훨씬 더 편하게 관계를 하실 수 있어요.
네. 네, 그리고 이제 진찰을 받아보시고 건조증이 너무 심하고 호르몬 질정을 사용하실 수 있는 건강 상태다 하시면 그거를 좀 처방 받으셔서 2, 3일마다 하루에 하나씩 넣으시면 생각보다 그것만으로도 효과가 좋으신 분들이 꽤 계세요.
그렇죠.
네, 많이들 처방받고 그 질정이 다른 질정에 비해 살짝 크니까 이렇게 집에 잘 이렇게 모셔놓는 분도 있어요.
아니, 못하겠다라고 겁이 나셔서 이걸 못 넣겠다, 너무 아플까 봐 못 넣겠다 하시는데, 그럴 때는 장갑을 좀 끼고요.
네. 맞아요.
그 윤활 겔 우리 구입했던 겔이 있으면 그걸 좀 짜요. 살짝만 짜면 미끌미끌 하거든요. 그러면 좌약이 되게 질 안으로 쏙 들어가요. 그래서 그냥 번쩍 마른 상태에서 질정을 넣으려고 하면 정말 달라붙어가지고 안 움직이기도 하거든요, 질정이. 근데 겔을 조금 사용해서 넣으시면 좀 잘 넣을 수도 있어요.
저는 그 크기에 약간 놀라시면 손으로 이렇게 부러뜨리라고 말씀드리긴 해요. 네.
약간 녹여서 겉에 조금 입구에 발라주셔도 좋다라고 하기는 하고요.
바르시는 분도 있죠. 네.
그리고 처음엔 너무 혼자 넣기 무섭다, 너무 오래 건조한 상태다라고 하면 병원에서 먼저 처음에 넣어드리거든요. 그러고 나면 조금 나아요.
네.
그러면 그때 혼자서 쓰셔도 돼요.
그래서 지금까지 질건조증 셀프 치료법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시술이 너무 무서우신 분은 이렇게 해보시고, 만약에 그래도 안 된다 싶으시면 꼭 병원에 도움을 받으셨으면 좋겠어요. 왜냐하면 도움을 받으면 생각보다 효과적이고 생각보다 병원에 덜 가는 일이긴 하거든요. 그래서 오늘 이 영상을 준비해 보았고요. 만약에 저희 영상을 보시다 궁금증이 있으시면 저희 병원에 찾아오셔도 되고, 아니면 저희 채널에 문의 남겨주시면 언제든 성심성의껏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유지연, 감사합니다.
신날입니다. 감사합니다.